안녕하십니까, 이재필입니다. 자, 연준이 어제 저녁에 전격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는데요. 그것도 0.25%포인트가 아닌 0.5%포인트를 대폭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 쪽 상당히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 이면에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이면에는 어제 제가 장중에 <clears throat> 말씀드렸던 부분들, 긴급으로 제가 어제 장중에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렸죠. 샌더스 후보에 대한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제가 그 영상을 찍은 게 오후 한 2시 정도, 그쯤 2시 조금 안 돼서 찍기 시작했는데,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이유가 장중에 장 끝나고 난 다음에 보면 늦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중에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대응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좀 찍어 올려 드렸었는데요. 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제가 근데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 조회수가 별로 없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물론 장중에 굉장히 바쁘실 겁니다. 하지만 이 얘기는 그 영상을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그 영상을 보고 제대로 대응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얘기로 해석이 됩니다. 자, 시청자님들, 이 주식시장은 시간이 생명이에요. 이 아침에 아침 시황 올려드리는 것들, 이런 부분들도 일찌감치 지금 시간이 6시가 안 됐습니다. 아, 7시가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올려드리는 이유가 장전에 보시고 대응을 하시라는 그런 차원이에요. 그리고 또 어제 올려드렸던 이유는 장 끝나고 난 다음에 보면 늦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올려드린 건데, 요거는 알람을 설정을 해 두시면 알 수 있죠. 자, 이 친구가 영상을 올렸구나라는 거. 저도 그때 어제 영상 찍으면서 그런 말씀도 드렸었어요. 제가 할 일 없어서 장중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아닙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람도 꼭 설정을 해 두십시오. 주식 시간은 이 시간이 지나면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조금 어제 본 것보다는 조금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영상 올려드린 거, 어제 오후에 올려드린 거, 샌더슨 후보에 대한 영상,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의 큰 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꼭 좀 시청을 하시는 게 주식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됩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해외 증시부터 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증시 쪽은 다들 유럽 쪽 같은 경우는 어제 미국 시장이 급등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느라고 좀 올라왔고요. 뭐 중국 쪽도 좀 올라왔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조금은 좀 플러스권이 나오긴 나왔지만 아침에 강하게 출발했던 거에 비하면 약간 부족한 모습이었어요. 자, 일단 미국 시장 쪽 뭐 간략하게 나온 뉴스들부터 살펴보면요. 연준이 기준금리 0.5bp를 인하를 하고 제롬 파월 의장은 추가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입니다. 자, 뭐 추가 행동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다만 시장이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시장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들이, 자, 금리 외 다른 정책 수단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좀 그 0.25bp 퍼센트 포인트 인하한 효과가 반감됐습니다. 자, 트럼프도 그랬었죠. 연준이 긴급 금리 인하를 했는데 트럼프는 추가로 금리 인하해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했고요. 자, 뭐 월드뱅크나 IMF 뭐 요런 쪽에서도 코로나19 대응을 위해서 긴급 대출 등 모든 수단을 강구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뭐 지금 미국 시장이 왜 이렇게 급락을 했느냐? 자, 이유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제가 어제 샌더스 영상을 찍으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30분 남기고 난 다음에 급격하게 올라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요런 부분들은 글쎄 향후에 뭐 그런 부분들을 반영한 거 아닌가 뭐 그런 말씀을 조금 드렸었는데요. 자, 30분 남겨두고 급격하게 올라온 부분들 오늘 시장에서 다 까먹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 급등이 좀 이 통화정책을 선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연준의 금리인하 긴급으로 금리 인하를 하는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나라 장중에 좀 돌았었습니다, 얘기가. 그래서 그 얘기가 도는 거를 보고 제가 시장을 좀 보고 그렇게 하니까 조금 좀 못 믿어온 그런 구석이 있어서 어제 뭐 샌더스 영상하고 이렇게 겸해서 좀 올려드렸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알람 설정 꼭 해 놓으십시오. 자, 시간이 돈인 곳이 바로 주식시장이에요.
자, 그래서 뭐 이 통화정책 제롬 파월 의장이 약간은 그 금리 외에는 다른 정책 수단은 아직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 뭐 이런 게 조금 부담이 됐고 선반영됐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시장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한 부분들이 어제 올려드린 그 부분이에요. 샌더스 후보가 좀 민주당 후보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블룸버그 쪽 같은 경우는 중도 성향, 그리고 조 바이든도 중도 성향이죠. 자, 그래서 표를 잠시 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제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미국 시장 지금 좀 급등을 했다가 지금 좀 또 급락한 모습인데요. 자, 이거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아래 저점 기록하고 있는 이 저점이요. 자, 요거는 그렇게 크게 좀 훼손 가능성, 그런 가능성은 그렇게 현재로서는 당장 훼손할 가능성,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조금 분위기 안 좋아지고 또 오늘 우리나라 장중의 결과는 발표될 겁니다. 민주당 후보가 누가 되느냐, 민주당 후보 경선에서 얼마나 그 조 바이든이 좀 따라올 것이냐, 샌더스의 독주 체제가 이루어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경선 결과가 우리나라 장중에 나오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샌더스 후보 쪽으로 기울어진다라면 조금 한 번 정도 충격은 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서 지난주에 찍었던 이 캔들 저점, 자, 요거는 그렇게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준에서도 벌써 나섰습니다. 그리고 17일 날 통화정책회의가 있는데 아마 그때 또 어떤 정책이 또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트럼프 또한 주가가 이렇게 충격적으로 빠지면, 물론 트럼프 성격으로 봐서는 주가 빠지면 봐라 샌더스가 민주당 후보 되니까 주가 빠지잖아. 근데 대통령 후보 되봐 얼마나 빠지겠어. 이렇게 몰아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요런 부분보다 주식시장은 좀 평온한 게 트럼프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정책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조금 변동성 자체는 상당히 좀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존재하겠지만, 일단 이쯤에서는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바닥을 찾아가는 과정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수급 쪽을, 국내 증시 수급 쪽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아침 시황에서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죠. 뭐 여러 가지 수급을 좀 짚어보다가 어제 아침에 오늘쯤에는 외국인들이 이 순매수로 조금 돌아서 줘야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자, 이런 움직임들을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좀 자금력도 크고 정보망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정보망을 갖고 있죠. 그래서 아마 조금 예측을 했던 거 아닌가 싶어요. 어제도 외국인들은 장 초반부터 매도를 좀 많이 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아침 시황에서 시간이 없으니까 좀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 이 중에서도 전략 부분에서 말씀드려야 될 것, 말씀드리는 부분들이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분명히 오늘 정도에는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서 줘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장 초반부터 외국인들은 순매도를 하는 모습이었죠. 자, 그리고 더군다나 어제 같은 경우는 기관에서도 한 4,400억 정도를 순매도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이거를 또 개인 투자자들이 다 받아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 코스피 시장에서는 기관 외국인들 전부 다 매도하는 모습이었고요. 자, 코스피 시장에서는 그다음 코스닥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도 외국인들 상당히 좀 많이 팔았어요. 외국인들이 한 2,200억 정도 대규모로 순매도하는 모습이었고, 올라오니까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전부 다 thank you 하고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기관도 한 372억 정도를 순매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터닝 포인트를, 큰 틀에서 터닝 포인트를 잡으시려면요, 시청자님들 그렇습니다. 항상 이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이 연기금이 좀 바닥을 잡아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자, 지금 코스피 시장 쪽에서 연기금은 지금 한 3일째 연속으로 순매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연기금이 좀 대규모로 이렇게 순매수가 들어오면, 자, 그때는 조금 큰 틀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그런 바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연기금이 언제 들어올지 그런 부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즉, 이런 부분들은 장중에 체크를 잘 하시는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수급, 선물시장 수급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선물시장 쪽에서는 거의 뭐 별다른 움직임 없는 모습이었고요. 뭐 270억 순매수했으니까 이거 선물시장 같은 경우는 몇천억 순매수하고 몇천억 순매도하는 것도 뭐 거의 뭐 5분 10분 사이면 그렇게 할 때도 있으니까 270억이면 아무것도 아닌 그런 숫자입니다.
자, 뭐 이쪽도 이 외국인들 수급, 이 선물 시장에서 가장 잘하는 주체들은 외국인이에요. 그리고 현물 시장에서는 바닥을 가장 잘 찾아주는 그런 주체가 연기금이고, 옵션 시장에서는 저쪽이죠. 금융투자 쪽인데 이번 물에서 금융투자가 정말 처참할 정도로 당하고 있는데요. 자, 다음 주가 망인데 과연 어떤 모습이 나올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옵션 시장 수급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콜옵션 외국인들 전날 조금 매수했던 거요. 어제 또 좀 주가가 조금 올라오니까 매도를 치는 모습이었어요. 자, 뭐 기술적 반등 정도, 그 정도는 보고 이 외국인들이 매매를 했었는데 어제 아침에 급등하니까 thank you 하고 정리를 했다라는 얘기예요. 반면에 이 금융투자 쪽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위쪽으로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만기 근처에서 이렇게 되면 만기 근처에서 어떤 모습이 나올지 이번 물 같은 경우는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만기 근처에서 아마 이들은 뭐 만기 전 이번 주 후반이나 다음 주 초 정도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이들은 조금 이렇게 당하고 있으려고는 하지 않을 거예요. 자, 분명히 뭔가를 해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풋 쪽을 살펴보시게 되면요. 풋옵션 쪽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은 한 37억 정도 순매도했죠. 그리고 금융투자는 22억 정도 순매도. 자, 외국인들 얘기는 뭐냐면 그런 거죠. 자, 뭐 풋 쪽도 지금 차익 실현을 좀 많이 좀 차익 실현을 나서고 있는데요. 이날 274억 정도를 순매도를 하면서 이때 매수했던 것들 상당히 일정 부분 좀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인데 아직도 풋이 많이 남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뭐 200억, 뭐 67억, 37억 뭐 이렇게 쭉 샀던 것들, 117억 이렇게 샀던 것들이 한 10배 이상은 수익이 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샀던 그 원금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자, 엄청나게 수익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도 풋을 좀 들고 많이 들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 그 차익 실현의 일환으로 외국인들은 풋옵션을 좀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시장 또 시장 대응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코스피 시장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자, 요게 지금 조금 좀 답답한 모습들, 이런 모습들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또 아침에 좀 많이 이렇게 떠서 나오다 보니까 거래대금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늘었어요. 거래대금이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나는 모습이라서, 자, 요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올라갈 때 양선이 날 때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상승 압력을 얘기하는 거고, 음선이 날 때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하락 압력을 얘기하는 거다. 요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좀 떠서 시작하면서 좀 밀리는 모습이라서 굉장히 하락 압력이 조금 강한 그런 모습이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우리나라 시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시장 역시 마찬가지로 이때 찍은 저점, 자, 요거는 조금 지켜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장중에 출렁출렁 하면서 또 상승시도 좀 빠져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두들겨 맞고 출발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올 텐데, 자, 요 선은 조금 지켜주려는 그런 노력이 조금 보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지수 자체로 따지면 1969, 1970포인트 정도네요. 지금부터 약 45포인트 정도 뭐 그쯤 여유가 좀 있는데요. 자, 요 선 같은 경우는 조금 지켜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자, 뭐 이 선이 또 붕괴가 된다라면 또 좀 힘든 그런 모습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이 가격대가 붕괴된다라는 그런 부분보다는 지켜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거기에 무게를 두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 장중에 발표될 그 미국 대선 후보 경선 관련된 이런 내용에도 좌우가 될 겁니다. 샌더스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렇게 경선에서 승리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아무래도 하락 압력이 좀 더 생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체크포인트 말씀드리면요. 자, 해외 쪽에서는 미국 쪽, 그쪽 경선, 민주당 경선에서 누가 승리를 하느냐, 그리고 또 얼마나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느냐, 이런 부분들이 체크포인트가 될 거고요. 자, 오늘 이 수급 쪽에서 체크포인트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조금 순매수로 돌아서 줘야 됩니다. 뭐 그게 아니다라면 선물 시장에서라도 조금 큰 폭 미결제약정을 증가시키면서 큰 폭의 순매수가 들어온다라면 그게 좀 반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고요. 또 이 국민연금, 연기금의 매매 동향 항상 작년 8월 달에도 그랬고요. 재작년에 연말에 시장 급락할 때 그때도 이 연기금이 처음에 구원투수로 나섰습니다. 자, 우리나라 수급은 그런 부분들 좀 살펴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알람 설정은 꼭 좀 해 두십시오. 어제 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자, 이거 조금 많은 분들이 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알람 설정이 안 돼 있어서 올라온지 모르고 못 들으시는 거니까 자, 알람 설정 꼭 해 드시고요. 꼭 해 주시고요. 자, 말씀드렸듯이 채널이 좀 커지면 제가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드리는 그런 방법도 조금 고려 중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드린 거는 월 88만원씩을 받고 리딩을 해드렸었어요. 그걸 그냥 채널이 커지면 그걸 그냥 해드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주변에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